뭐지? 안녕, 난 축구 슈퍼스타 김기태. 오늘도 세 골이나 넣었지. 하, 오늘 세 골을 넣자마자 기자회견이 잡혔어. 그래서 난 선글라스를 끼고 기자회견으로 갔지. 이런 씨팔 마약이 걸렸어. <laughs> 젠장. 그래도 기분 좋아.
음, 걸어가다가 앞에서 개새끼 한 마리가 걸어오는 거요. 음, 목소리가 왜 이러지? 어, 근데 그 강아지가 갑자기 너무 귀여워서 내 앞에 오더니 갑자기 물, 물진 거야. 너무 아파가지고 강아지를 쳐다봤는데 또 너무 귀여워. 그래서 또 만지려고 하니까 이 개놈의 새끼가 또 무는 거야 이거. 그래서 일어나가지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가 이십 대네.
잘한다.
이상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몸이 너무 가벼워서 춤을 추다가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가 치어리더고 여기는 야구장이네. 허, 생각나는 춤은 이거 하나밖에 없네.
잘한다.
나는 소녀. 어, 숲속에 가야겠다. 어? 저기 뭐야? 뭐지? 오백 원이잖아. 아, 아, 근데 아! 아! 아, 넘어졌다. 그래도 오백 원인데. 아, 이거 가지고 뭘 하지? 아, 떡볶이지. 떡볶이 많이 달라야겠다. 안녕하세요. 네, 떡볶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뭐야? 떡이 하나도 없잖아! 너무 좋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국물 너무 좋아하는데. 아, 너무 맛있다. 아, 이제 다시 숲속으로 가야겠다.
나 혼자 남았는데 어떡하지? 아, 진짜 이제 삼 일만 자자. 아이씨, 망했어. 장미가 있네. 아이씨, 아따가 씨, 아 피나. 어우, 이놈의 씨 장미 내가 너도 그냥 죽어봐라. 에이씨. 아니야, 다시 살려야 돼. 에이씨, 진짜 나밖에 없네. 미안하다 장미야. 나 이 행성을 떠나겠어. 가자! 뿅! 슈!
어? 어? 아, 아저씨! 아저씨 왜 그러세요? 아, 그러셨구나. 아, 저도 저기 행성에서 저 혼자 남아가지고 여기 왔거든요. 그래서 술 좀 저도 한 잔만 주세요. 아, 그쵸. 어, 아, 그쵸, 맞죠, 그쵸. 아, 나도 그렇다니까. 나도 우리 행성에서 저도 왕자였어요. 어, 왜, 왜 그래? 아저씨 그만해. 어, 그만해. 어, 어. 이 아저씨가 이씨. 으, 진짜 씨. 딴 행성으로 가야겠다. 씨, 진짜. 뿅.
아, 출근하기 싫어. 아, 왜 이렇게 아침부터 이렇게 서류가 많아요. 아, 개 짜증나. 아우, 진짜. 명찰 내놔. 명찰 내놔. 아싸, 가장. 아, 이제 이제 부장.
부장.
가장. 이제 회장. 아싸, 내 거.
한강으로 소풍 가야지. 김밥. 존맛. 저 남자 뭐야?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너무 조용. 여자라고? 그 학구에? 아, 합석할까요?
오세요.
포커 쳐요. 치라고.
마피아라고 했던 것 같은데.
아, 마피아해. 됐어. 안 해. 다른 남자 찾아가야겠다. 소풍 끝.
난 할머니. 어, 다람쥐네 씨발. 어, 아 놓쳤네. 아, 다람쥐 찾으러 가야지. 어, 일곱 난쟁이네. 첫째, 둘째, 어, 이 새끼 크네. 어, 셋째, 넷째, 다섯째. 아 맞다, 내가 이럴 때가 이제 다람쥐 찾으러 가야지. 아 맞다, 집에 손녀가 있던 것 같은데 공부하나? 아 맞다, 내가 이럴 때가 아니지. 다람쥐 찾으러 가야지.
네, 여기까지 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끝났구만. 어, 뭐 왔네? 에이씨, 맨날 고지서만 이렇게 와. 아. 뭐야? 뭐야? 왜 불이 안 들어와? 뭐지? 잠깐만. 전기세를 안 냈네. 아, 몰라. 자고 해결해. 아, 아, 짜증나 진짜. 뭐야? 누구세요? 아유. 누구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요? 제가 숨겨진 딸이라고요? 재벌집에? 진짜요? 와씨, 대박. 아, 좋아하면 안 되지. 지금 당장요? 그건 가야죠.
나 이제 인생 역전하는 거야? 살인? 용의자? 내가? 아, 난 안 했어. 난 안 했으니까 범인을 찾으면은 내가 재벌 와. 오케이. 여기까지.
아, 음. 아, 진짜 날이 좀 쌀쌀하네. 와, 창문에 벌써 성에가 껴? 아, 이제 문 열면 안 되겠다. 오늘은 뭐 해먹고 뭘로 점심을 먹을까? 음, 냉장고에 딱히 뭐가 없네.
빙고 빙고.
어, 너. 여보세요? 할머니, 어, 어, 이거 뭐예요?
음, 고구마인데 좀 먹어보라고.
어, 감사해요. 아이고, 감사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응, 그래 그래.
들어가세요.
이.
아싸, 오늘 고구마 해 먹어야지. 저 고구마를 씻고 껍질을 벗겨서 자, 냄비에다가 이렇게 넣고
고구마 껍질을 벗겨졌죠?
그냥 넣고
되게 신기하게 먹네.
고구 됐다. 아, 잠깐 핸드폰 한번 보고 기다려야지. 음. 대박. 어. 어? 음, 고구마! 어! 아, 다행히 별로 안 탔다. 요만큼만 떼서 먹으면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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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네, 여기까지.
오, 바다. 어, 여기 의자가 있네. 여기 앉아야지. 아, 아, 여기 제가 먼저 왔어요. 아, 비켜요. 아, 이 여자가 진짜. 아! 아, 이 여자가 진짜. 아! 와, 진짜. 죄송합니다. 네? 뭐라고요? 제가 마음에 든다고요? 바다가 절어요.
까먹었다.
어, 여기 앉을까요? 바다 진짜 좋다. 그쵸? 저희 맥주나 한 캔 먹어요. 아, 근데 왜 이렇게 졸리지? 아, 한숨만 잘게요.
어씨, 어디야? 어? 어디 갔지? 저기요. 뭐야? 어? 아씨, 내 지갑. 내 핸드폰. 아이씨, 더, 더 없었어, 씨. 아이씨, 찾으러 가야겠다. 여긴 뭐야? 여기 도박장이잖아. 씨, 여기서 한탕 하면 돈 다 메꿀 수도? 아우, 다 안 해 진짜. 나 안 해, 씨. 아, 아, 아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아. 끝입니다.
물수제비나 던져볼까? 아우! 아, 뭐야! 저 새끼가! 일로 안 와! 아씨, 어디 갔어? 미친 새끼, 내가 잡으면 죽여버린다! 여름이 됐다.
진짜 이게 제일 어이없어.
그녀는 나이 서른네 살 두부 장수를 하고 있다. 그리고 그녀는 말을 못한다. 그러다 오늘 하루도 장사를 망해버렸다. 그렇게 그녀는 가다 홧김에 냇가에 두부를 버려버렸다. 근데 다람쥐가 와서 두부를 먹고 있었다. 그 그녀는 그걸 보고 너무 아까워서 자기도 같이 먹었다. 근데 이 두부는 마법이었을까? 그녀가 말을 했다. 음, 맛있다. <laughs> 그러다 다람쥐가 도망을 간다. 잡아야겠다. 나무 위로 올라갔네. 그녀도 같이 나무 위로 올라가려 한다. 아, 춤추다 나무 위로 올라가는 건가? 못 잡았다. 끝입니다.